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학생 가방 추천과 실속 있는 쇼핑 가이드를 소개할게요. 꼭 필요한 제품 리뷰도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5위입니다. 버빌리안 메이드 백팩은 가벼우면서도 뛰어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포켓 덕분에 자잘한 물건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실용적이에요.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대용량 아이보리 학생 가방. 저렴한 가격으로 수납과 착용감이 뛰어납니다. 무난한 디자인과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아이가 좋아합니다. 3위입니다. LUNO의 나일론 방수 메신저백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대용량 가방으로 방수 기능과 여러 수납 공간이 있어 여행과 헬스에 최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가성비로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슈리뜨 남녀공용 대용량 방수 키링 백팩은 수납 공간이 풍부하고 방수 기능이 있어 실용적입니다. 디자인이 심플하고 가벼워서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기 좋습니다. 귀여운 오리 키링도 매력적이네요. 1위입니다. 애드에딧 모르딕 백팩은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키링 증정과 함께 생활 방수 기능까지 갖춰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킵니다.